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장마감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천이백육십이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가셔서 공부하시고, 네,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요즘 뜸하신데요. 많이 좀 참여 좀 하십시오. 예, 내 복을 키우는 일입니다. 자, 중요한 내용들이 이제 슬슬 나올 것 같고요. 네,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다음 금융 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예, 이번 주에 fomc 회의 있죠? 네, 그거 이제 발언에 주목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침체 늪, 네, 홍콩 좀 심각한 상황이 전개가 되는 것 같고요. 예, 중국하고 홍콩을 좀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제가 주말에 잠깐 언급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 잘 좀 보시고요. 음, 자, 그 다음에 터키의 이제 채권 시장에 예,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소식. 음, 그 다음에 이제 금리 결정이 되죠. 육십 퍼센트가. 예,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십사 년 최고의 투자 전략은 테슬라 공매도다. 예, 저도 조금 <laughs> 갖고 있는데 아무튼 이런 내용이 좀 있네요. 예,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예, 연준이 생각하는 내년 금리 인하 나온다. 과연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못할 것 같은데. 자, 시드레즘 미 국채 인기 역대급 발행량의 경고. 제가 계속해서 경고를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이겁니다. 계속 그 부채를 늘리고 있고 돈을 찍어내고 있어요. 네, 아무튼 잘 보셔야 된다. 이 국채 잘못 들어갔다가는 완전 거지 됩니다. 이번에 잘 보시고요. 진짜 신중하게 예, 투자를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투자 자체를 하지 마시고 현금, 실물 금은 소량의 숏 포지션 이렇게 들고 있으면 일단 마음이 편합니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네. 선진국 지들은 펑펑 써놓고 탄소세 부과 방침에 중국인도 반발한다. 하여간 웃기는 짜장들이 많죠. 세계적으로. 네, 잘 보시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자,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 얘기 계속 나오죠. 잘 보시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을 또 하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아르헨티나의 만 오천 퍼센트의 인플레, 이게 상당히 심각하죠. 예, 그래서 지금 그 아르헨티나에 대한 얘기를 제가 살짝 할 건데, 예, 고강도 개혁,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 예, 이게 개인이 할 수 있을까? 예, 이 정도로 나자가, 나라가 망가졌는데, 이거는 정치하는 그 돌대가리들이 하는, 어, 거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네, 뭐 여기나 우리나 뭐 도찐개찐인데 아무튼 잘 보죠. 우리나라는 그래도 우리나라 국민이, 예, 진짜 깡다구로 지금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잘 좀 보시고, 하여간 정치하는 이 똥에 머리에 똥 만드는 이, 이 새끼들은, 예, 다 똑같습니다. 제가 아르헨티나 참상을 보여드릴게요. 네, 참상을. 자, 아르헨티나가 얼마나 무섭냐. 이게 환율입니다. 예, 지금 이천이십 년경, 네, 이천이십 년경의 환율이 얼마냐? 육십이었는데요. 지금, 네, 삼백육십삼이에요. 예, 어, 유에스 달러 아르헨티나 페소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폭등을 했어요. 이러니 나라가 망할 지경에 있는 거죠. 예, 잘 보시고, 거기다가 대표적인 게 금인데, 자, 금 상황 차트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래요. 지금 이천이십 년경에 얼마였냐면 약 한 만이라고 치고, 어, 칠천, 팔천, 지금 칠만이니까, 예, 칠만이니까 거의 열 배가 올랐어요. 금값이. 이게 뭘 얘기하는 거죠? 경제, 경제가 완전히 망가졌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얼만큼 정치가, 예, 예, 그 나라의 운명을 결정을 하는지, 물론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가장 이 대가리에 똥 만드는 새끼들의 어떤 그런 것들이 상당히 문제가 되는 거죠. 이 정도로 심각합니다. 예, 이 정도로. 그래서 여러분 잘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어제 라이브 때, 음, 저기, 에, 신호, 예, 지금 엄청난 신호 몇 가지를 제가 어제 라이브 때, 어제 혹시 라이브 못 보신 분들 계신가요? <laughs> 예, 그래서 그 라이브를 좀 보시면, 네, 엄청난 신호가 몇 개가 나갔는데 그 중에 하나, 어, 뭐였냐면, 자, 여기 보면, 어, Linear Regression Candle 그래갖고 요겁니다. 요거. 요거는 좀 다른 형태로 세팅을 해야 되고요. 여기 보면 조건이, 예, 잠깐 좀 보시면 조건이, 예, Linear Regression Candles에서 칠하고 십일이고요. 거기에 덧붙여서 요 sell과 buy의 신호가 유티 보트라 그래서 이 일입니다. 요거를 세팅을 하셔갖고 뭐를 지우냐, 이게 kospi 이백이거든요. 그럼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에 뭐가 있죠? 예, 요거, 어, 보기 설정에서 요거를 감추기 해놓고 나서 요걸 설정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게 왜 중요한데? 음, 셀과 고점과 저점이 거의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네, 추세도 있고요. 그래서 요 까만 선이 추세입니다. 그래서 추세선 위에 올라설 때 이천이십 년 팔월에 사서 언제 파냐? 여기 셀 나올 때, 아니면 빨간 거 나올 때 이천이십일 년 팔월 한 일 년 동안 상승을 먹고요. 그 다음에 이게 롱이 되겠죠. buy니까 롱, 요거 숏, 자, 롱, 그 다음에 지금 뭐예요? 셀 나왔죠? 숏입니다. 예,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어, Linear Regression Candles에서 칠십, 유티 보트에서 이 일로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월봉에서 이렇게 보-, 모습을 볼 수가 있다. 현재는 예, sell, 예, 숏 포지션 신호가 나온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라이브 꼭 참고 좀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구독자님께서 질문이, 예, 그룹 포커스의 버핏 지표가 제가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 그러면 한국의 버핏 지표는 어떻게 되느냐? 그럼 시장에 가셔갖고요. 글로벌 시장 평가에 들어가십니다. 거기서 한국이 있습니다. 한국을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한국이 나오죠. 버핏 지수 예측 및. 그래서 지금 보냐, 현재 나와 있는 게 다소 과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네, 현재 구십칠 점 영팔. 자, 그러면 요건 지디피고요. 요게 이제 그겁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죠. 그래서 시가총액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삼 년치를 보시면 고점이 여기고 저점, 반등, 하락, 반등하다 다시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얼마냐? 예, 요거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한국은행 은행 총자산도 나와 있고요. 비율 나와 있습니다. 구십칠 점 팔. 자, 상당히, 예, 상당히 과대평가되어 있다. 여기 지금 표시를 보시면 여기 있네요. 다소 과다, 예, 예, 과대평가되어 있다. 그럼 어디가 공정한 가치냐? 구십육에서 칠십구인데 그동안의 역사적인 거를 보면은 여기, 예, 얼마 정도 내려왔냐면, 예, 오십칠, 이번에 팬데믹 때 칠십삼, 현재 구십칠이니까 제가 볼 때는 좀 더 많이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 오, 오를 보시면, 어, 여기가 구십팔 년, 이때는 십일 점 삼팔 시가총액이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가 삼십오, 여기가 삼십오죠. 그래서 백을 기준했을 때 지금 백 근처에 있기 때문에 고점 대비 반이라고 한다라면 지금 고점이 얼마냐면 백삼십육이죠. 어, 반이면 얼마죠? 네, 육십 한 오 정도 되겠습니다. 육십오. 그러면 육십오면 여기쯤 되는 거죠. 여기. 그래서 아직도 한참 더 내려, 내려와야 되는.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보면 그냥 미국 버핏 지수와 비슷해요. 고점 대비 반. 자, 그 다음에 고점 대비 반. 그 다음에 고점 대비 반. 고점 대비 반. 그래서 여기 고점 대비 반. 더 많이 내려왔죠. 그래서 지금 고점 대비 반이면 한 육십 정도. 여기, 네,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니까 팬데믹 저점을 깨뜨려야 되는 상황이 될 것이다. 그래서, 어, 요렇게 여러분들이 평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왜 너는 한국의 버핏 지수는 안 보냐? 예, 일단은 세계의 증시에 영향을 주는 게 미국 증시이기 때문에 미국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가끔 들어가셔갖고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글로벌 시장 평가 들어가서 여기에 한국이 있습니다. 한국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한국에서 요거를 쭉 보시면 되겠다. 아시겠죠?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국채 동향입니다. 드디어 인버티드 해머 멈췄습니다. 네, 제가 늘 말씀을 드렸지만, 자, 월봉에서 오십사고요. 삼 년물 현재 주봉에서 사, 삼 점 사팔오. 잘 보셔요. 이게 죽은 게 아니, 죽는, 내려가는 게 아니라 다시 올라갈 개연성이 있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함부로 국채는 지금 투자 들어가면 안 돼요. 특히 장기채 위주로 마찬가지죠. 알에스아이 오십이 점 팔입니다. 예, 일단 멈춤 잘 보시고요. 그러면 오늘의 매매 동향은 어떠냐? 자, 국채 삼 년물 보시면, 예, 좀 팔았죠. 지난 금요일에 있어 좀 팔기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년물, 예, 샀네요. 사천억. 예, 그 다음에 예, 달러 선물을 보시면, 예, 샀으니까 환율은 올라갔겠습니다. 잘 보시고요. 자, 에이디알 값이죠. 조금 올랐습니다. 근데 하, 상승 종목수가 크지가 않아요. 네. 자, 심리는 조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코스닥도 살짝 좋아지는 것 같죠. 그렇지만 많은 종목수가 올라가진 않았다. 뭔가 눈치를 보는, 어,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환율과 코스피 어때요? 환율은 조금 올라가는데 코스피는 제자리. 자, 그러면, 어, 빅스를 보시면 지금 현재 머물고 있는 상태죠. 네, 올라갈 준비가 돼 있고요. 그러면 이게 올라가면 큰일 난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긴다? kospi 이백을 보시면, 아, 올라가는 한계가 있겠구나. 왜? 현재 위치가 중요하죠. 이 고점 위치거든요. 여기가. 그러면 내려올 가능성이 높고요.
자, 그 다음에 지지와 저항을 보시면 지금 현재 이백일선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계속해서 십 거래일 이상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자, 잘 보시고요. 그래서 알에스아이 오십구 아직도 과매수로 못 가고 있죠. 네, 지금 횡보 구간에 있고요. 잘 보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이동평균에서 육십 일과 백이십 일 보면 예, 아래로 향하고 있죠. 뭐죠? 추세는 하락입니다. 그래서 하락 와중에 지금 반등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예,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주봉에서도 늘 말씀을 드리지만 이백 주 밑에는 어떻게 된다? 음, 하락 추세이고요. 백이십 주와 이백 주가 지금 데드났죠. 예, 이러면 골로 간다. 죽는 겁니다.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 월봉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이십 개월과 육십 개월 선, 네, 데드 크로스 났죠. 그 이후에 어떻게 될까요? 폭락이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조심하시길. 그래서 지금 버티고 있지만 이런 상황들 잘 보시기 바라겠고, 지금 현재 상황은 아이엠에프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유는 또 하나가 더 있죠. 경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중심선, 어, 채널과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입니다. 오십이죠. 정확하게 중립 근처에 있는데, 자, 만약에 여기를 분-, 어, 붕괴시키는 흐름이 나온다라면 아이엠에프급과 동일한 선상으로 진행될 수가 있다. 이거 잘 보시기 바라겠고요. 예, 그래서 이 중심선이 붕괴되는지 여부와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가 풍덩 빠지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하겠고, 그거에 따른 세 가지 시나리오, 고점 대비반, 닷컴 버블급, 아이엠에프급. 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자, 팔월 일일, 팔월 일일 반등 고점에서 하락 반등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계속 여기서 헤매고 있죠. 네, 세력들이 안 놓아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선물옵션 동시 만기가 지나고 나서 확실한 방향성을 잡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 A파동 구간과 B파동, 그 다음에 지금 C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다. 네, 안 들어오고 있죠. 벌써 갔으면 진즉에 갔죠. 위로. 예. 그래서 지금은 뭔가 확실하게 방향성을 보고 있는 것 같고요. kospi 이백에 대한 네, 세 가지 신호를 꼭 기억하시고, 자, 방파제 애들이죠. 방파제 애들은 삼만 삼천, 삼만 삼천 여기를 못 뚫는 상태에서 대공황 폭락 신호로서 쪽발이들은 폭망을 할 것이다. 이유는 부채가 아, 우주 최강이고요. 세계 최대 민폐국입니다. 그래서 지진 최다 발생기, 발생국이고요. 앞으로 물리적, 물리적이든 예, 어떤 형태로든 망할 것이다. 그래서 결국엔 뭐다? 지금 쌍봉 형태로 있으면서 예, 폭락 신호가 나올 것이다. 결국엔 뭐냐? 이거를 전철을 대밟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죠. 잘 판단하시고요. 자, 금입니다.
자, 금은 지금 어, K 에이스, 케이알엑스 금 현물인데요. 만 이천 지금 지지하고 있고요. 이거 잘 보시고, 자, 그래서 기준선 전환선 후행스팬 여기 있죠. 잘 보시면서 아직까지 추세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금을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미 국채입니다. 미 국채 십 년물, 네, 코덱스 미 국채 십 년물인데 못 가고 있죠. 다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거를 주목하시라. 아주 중요한 내용이고요. 자, 환율입니다. 오늘 환율은 구 원 칠십 전 올랐는데 주식시장 많이 안 빠졌죠. 세력들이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자, 추세는 상승 추세이고요. 자, 기준선 위에 올라왔고 후행스팬 캔들 위에 일봉에서는 자, 쌍바닥 이후에 서서히 올라가는 느낌, 네, 잘 보시고요. 여기 고점 넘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오늘 매매 동향은 개인 팔고 기관 사고, 자, 뭐 어때요? 네, 어, 선물 외국인 팔고. 자, 그러면 어, 상해는 지금 삼천선 밑에서 놀고 있고요. 항생도 지금 네, 만 육천 근처에 있습니다. 잘 보시기 바라겠고, 미 선물 상황은 혼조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투자 종합으로서, 어, 기관 애들이 좀 샀죠. 예, 프로그램 매수로 산 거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무튼, 어, 이런 상황이고요. 외국인은 관심 없습니다. 추이를 보시면, 예, 외국인들 안 샀죠. kospi, 코스닥 팔았고요. 자, 차익, 예, 단기 물량이 들어온 거죠. 이런 거는 차익 보려고. 네, 그 다음에 비차익 마찬가지. 선물 살짝 팔고, 자, 콜, 그 다음에 풋, 그 다음에 미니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떨까요? 투자 일지를 보시면, 네, 안 들어옵니다. 네, 개인만 신나게 팔고 있고요. 그거를 프로그램 매수 기관만 좀 사고 있다. 증시 자금으로서, 예, 십칠조 삼천억 아직도 많아요. 십 조 밑으로 가야 됩니다. 잘 보시고요. 네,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 일 퍼센트 투자자 기관만 샀죠. 자, 그 다음에 자, 박스권 지금 하단 쪽에 중심 하단 쪽에 있기 때문에 잘 좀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사백 원 올랐죠. 오늘 외국인 기관, 외국인이 좀 많이 사네요. 이건 아마 패시브 물량 같아요. 잘 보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 어, 여기도, 어, 큰 박스권이지만 거기 또 박스권, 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구름대 안에서 월봉 헤매고 있고, 자, kospi, 자, 지난달에 고점을 아직 못 넘고 있고요. 거래량이 많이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거래량하고 요거 잘 보시고요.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네, 적게 들어오는 거 봐서는 일종의 반등성이 강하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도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부근 계속해서 머물고 있죠. 예, 지금 뭔가 확실한 방향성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글쎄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래량도 안 들어오고. 자, 코스닥 올라갈래다가 지금 일단 멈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선물에서 콜인데요. 콜이 못 가죠. 네, 여기 지금 상단 박스권이지만 콜이 못 가는 그런 형국이고요. 자, 풋은 어떨까? 네, 더 땅굴을 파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옵션 쪽에도 큰 힘이 안 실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고바스입니다. 고바스는 여기 예, 박스권 보이시죠? 박스권 지금 하단 쪽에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파동은 어떻게 되는데 파동 예, 진행이 될 겁니다. 그대로 아직까지 큰 하락이 없고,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일 파, 여기 이 파, 그 다음에 삼 파 진행 중이니까 그 추이를 잘 지켜보시고요. 자, 코덱스 레버리지 kospi 이백 두 배짜리입니다. 상승, 얘도 박스권 잘 눈여겨보시기 바라겠고, 자, kospi 이백, 자, 이 추세를 넘을 지금 태세이죠. 그렇지만 지표들은 다 안 좋게 나오고 있다. 조만간 이 박스권을 붕괴시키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 상황을 보면 크게 거래가 없었어요. 예, 코스피도 그렇고. 그럼 뭐다? 거래가 없죠. 잘 보세요. 예, 지금 중립이에요. 박스권. 네, 그러면 조만간 방향을 틀 거란 얘기인데 아마 십사 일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고요. 예, 오늘 사만 오천 계약이나, 예, 저기 청산이 됐네요. 예, 좀 남았는데 이십삼만 계약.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어, 선물옵션 만기 이후의 모습이 되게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달러 표시, 예, 코스피인데 어때요? 네, 못 가고 있죠. 하나, 둘, 셋, 넷, 사 주째. 자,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oscillator, 음의 양의 영역으로 들어왔는데 일식일 가능성이 높죠. 요거는 잘 판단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어, 포지션 분석을 보시면 뭐 큰 의미는 없겠습니다. 자, 개인, 네, 삼조 팔천억, 네, 어, 구월 십오일부터 상승 포지션. 자, 그 다음에 기관, 네, 사조 구천억, 예, 하락 포지션. 아마, 어, hedging을 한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일조 천억 외국인 상승 포지션. 살짝 그것도 완만한, 네, 이런 모습이다. 네, 천상 선물옵션 동시 만기가 지나서 새로운 포지션을 구축하고 아마 십이월 한 말쯤 돼야 정확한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 시장에 영향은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요거 말씀을 드린 거, 네, 잘 좀 파악 좀 하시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확실한 방향성은 없고요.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을 드렸던, 어, 국채 지금 양봉이 나오면서 파는, 어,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제가 버핏 지표 요거, 예, kospi 말씀을 드렸죠. 예, 그래서 시장 평가에서 예, 요거 꼭 확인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어, 참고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요거 지표 지금 어, 숏 포지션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요거 해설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자, 세팅 하셔갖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금, 아르헨티나 금, 아르헨티나 환율을 보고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나라도 잘못하면 삐끗하면 예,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폭 상승폭이 나올 수도 있다. 진짜 진짜 주의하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공부하셔야 되고요. 투자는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하셔야 됩니다. 코스피는 현재 숏 포지션 나와 있고요. 신호는 판단을 잘 하셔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제대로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나중에 낭패를 볼 것이다. 제 영상은 꼭 참고 잘 하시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